근데 여기가 근데 어, 올드 맵 아닌가? 올바 아닌 것 같은데. 어, 깜짝아, 씨. 지금 지금 하늘에 막 번개가 내려요. 뭐야? 뭐야 씨발. 뭐야 저거? 잠깐만. 이러빈 뭐예요? 뭐야 씨발 잠깐만. 어 뭐야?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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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뭐야? 뭐야? 뭐야 뭐야 뭐야? 씨발 뭐야? 잠깐만 이거 뭐예요? 여러분 잠깐만. 뭐야? 아 씨발 뭐야 이거? 아, 이 새끼 움직여요. 이거 뭐야 이거? 어? 아, 렉 걸린 것 같아요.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. 렉 걸렸어. 아 씨발 이게 뭐야 움직여 이 씨발 새끼. 뭐야 얘? 뭐야? 잠깐만. 뭐야? 다시 한번 볼게요. 다시 있나? 다시. 여기가 지금 그 장소거든요? 어디 있어 이 새끼? 없어요. 어, 뭐야? 뭐야 이거? 아니 제가 지금 아니 삼십오 분짜리 영상 찍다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겨. <laughs> 진짜 씨발. 저 혼자 영상 찍고 있어가지고 존나 무섭다고요. 뭐야 이거? 아 날씨도 왜 이래 씨발. 무서워 씨. 아 씨, 아, 잠깐만. 아 진짜. 아 뭐야 이거. 이거 신고해야 되나 이거? 이거 신고해야 되나요? 아씨 떨어지고 지랄한다 진짜.